스포츠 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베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베팅 노하우, 스포츠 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후 댓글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1월 6일 화요일 해외 축구 5경기 이집트 vs 베냉. 이집트는 포백을 기반으로 한 4-2-3-1 구조 안에서 에맘 아슈르를 빌드업의 핵심 축으로 두고 좌우 스윙 패스로 상대 블록을 계속 흔드는 현대 축구 스타일을 구사한다. 아슈르의 패스가 좌우로 반복해서 왕복되면 자연스럽게 하프스페이스와 포백 앞 포켓이 열리고 그 타이밍을 맞춰 오마르 마르무시와 모하메드 살라가 동시에 움직이며 수비 라인의 균형을 깨뜨린다. 그래서 이집트의 공격은 단순한 사이드 크로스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포켓 침투 이후 골문 정면에서의 마무리와 박스 안 세컨 찬스 슈팅까지 이어지는 입체적인 패턴을 만들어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 살라는 박스 근처에서 마무리 선택이 빠르고 마르무시는 전후방을 폭넓게 오가며 수비를 끌어내는 역할을 겸하기 때문에 두 선수가 동시에 움직일 때 수비 입장에서는 막힌 기준점이 쉽게 붕괴된다. 이 과정에서 이선 전체가 짧은 패스 교환과 세 번째 주자 침투를 반복하면서 중원과 포백 사이에 생기는 작은 틈을 끊임없이 찌르는 것이 이집트 전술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다. 반면 베냉은 토신과 알로코의 역습 한방에 기대해야 하는 구조인데 포백 라인을 깊게 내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전방과 미드필더 라인 간격이 벌어져 역습 전개 자체가 끊기는 장면이 늘어날 위험이 크다. 다알메이다가 포백 앞에서 버티고 있더라도 더블 볼란치 간격이 벌어지고 측면 풀백 복귀 타이밍이 늦어지면 포켓과 하프스페이스 방어는 점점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집트가 초반부터 점유율과 빌드업 주도권을 가져가기 시작하면 베냉은 포켓을 열어주지 않기 위해 라인을 더 깊게 내리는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고 그 과정에서 역습 위협은 오히려 둔화될 소지가 크다. 라인이 내려앉을수록 토시는 미드필더 라인과 분리되고 알로코의 돌파도 지원 부족으로 벽에 부딪히는 장면이 많아질 수 있다. 반대로 이집트는 볼을 잃은 뒤에도 근거리에서 곧바로 압박을 시도해 다시 아슈르에게 연결하려 하기 때문에 공격권을 회수하는 빈도에서 베냉보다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세트피스에서도 장신 자원을 앞세운 1차 경합과 박스 바깥 대기 인원의 세컨 찬스 슈팅 준비를 통해 정지 상황에서도 꾸준히 위협을 만들어낼 수 있는 팀 구조다. 이런 흐름이 90분 동안 반복되면 수비 블록을 유지하는 쪽의 체력과 집중력 저하는 필연적으로 찾아오고 특히 후반 60분 이후에는 포켓 방어와 라인 유지에서 균열이 생기며 경기 흐름이 이집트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결국 포백 앞에서 스윙 패스를 조율하는 앵커, 그 포켓을 파고드는 이선 침투 패턴, 그리고 세컨볼 경쟁력까지 종합하면 시간이 갈수록 이집트의 기대 득점이 꾸준히 쌓이는 그림을 떠올리기 쉬운 매치업이다. 전술 완성도와 패턴의 명확성, 마무리 구간에서의 클래스까지 모두 감안하면 이 경기를 이집트 우세 구도로 해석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접근이라고 판단된다. 1. 이집트는 포백을 기반으로 한 4-2-3-1 구조에서 에맘 아슈르의 스윙 패스와 오마르 마르무시 모하메드 살라의 포켓 침투가 전술의 중심을 이루는 팀이다. 베냉은 블록 수비와 역습 사이의 균형이 완전히 잡힌 팀은 아니라서 한번 라인 간격이 벌어지면 연속해서 위기를 허용할 수 있는 구조적인 리스크를 안고 있다. 그래서 전술 밸런스와 공격 패턴의 명확성, 마무리 구간에서의 클래스까지 종합하면 이 매치는 이집트 승리 시나리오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선택으로 보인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이집트 승 강추.
핸디핸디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나이지리아 vs 모잠비크. 이 매치업은 애초에 전술 완성도와 공격 레퍼토리에서의 레벨 차이가 분명한 경기다. 나이지리아는 루크만을 축으로 이선에서 패스를 틀어주고 추쿠에제가 안쪽으로 좁혀 들어오며 수비를 끌어당긴 뒤 오시멘이 라인 사이를 파고드는 구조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다. 페널티 박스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유기적인 2대1 원투패스와 짧은 벽 패스를 통해 수비 시선을 계속 흔들어 놓고 그 사이를 파고드는 오시멘의 타이밍이 워낙 날카롭다. 이런 움직임이 반복되면 모잠비크 포백 라인은 점점 더 깊게 내려앉을 수밖에 없고 내려앉는 순간 이선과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박스 앞 공간이 비는 문제가 더 커진다. 반면 모잠비크는 라티포에게 롱볼을 붙이고 세컨 찬스를 노리는 단선적인 전개에 치우치는 만큼 나이지리아의 전방 압박과 중원 압박을 구조적으로 풀어낼 만한 패턴이 풍부하지 않다. 카타무가 속도를 살려 역습 한두 번 정도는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겠지만 나이지리아 수비가 미리 대비하고 있다면 박스 안까지 볼을 운반하기 전에 끊길 가능성이 더 크다. 그래서 전반 중반 이후부터는 점유와 지역 장악에서 나이지리아가 꾸준히 우위를 가져가며 박스 근처 체류 시간과 슈팅 볼륨에서 격차를 벌려 나갈 가능성이 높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너먼트 특유의 변수, 세트피스 한방이나 판정 변수까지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지만 경기 흐름의 중심은 나이지리아가 쥐고 있을 그림에 가깝다. 특히 무더운 환경에서 4-1-4-1의 단독 수비형 미드필더에게 과부하가 쌓이면 후반 60분 이후에는 모잠비크의 압박 강도와 간격 관리가 급격히 떨어질 여지가 있다. 나이지리아는 이 구간에 루크만과 추쿠에제의 하프스페이스 침투, 오시멘의 박스 안 마무리를 통해 추가 득점까지 노릴 수 있는 구조라 시간 지날수록 더 유리한 쪽이다. 1. 나이지리아는 이미 오시멘을 중심으로 한 박스 장악력과 루크만 추쿠에제가 하프스페이스를 파고드는 패턴이 어느 정도 완성된 팀이다. 반면 모잠비크는 구조적으로 중원과 포백 사이 간격 관리가 흔들리기 쉬운 전형을 갖고 있어 상위 레벨 공격진을 상대로는 이 약점이 더 적나라하게 드러날 수 있다. 아프리카컵 특유의 변수까지 감안하더라도 전술 밸런스와 공격 패턴 완성도에서 우위에 있는 쪽은 나이지리아인 만큼 승리 방향성은 나이지리아 쪽으로 두는 판단이 합리적인 선택에 가깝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나이지리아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레스터시티 vs 웨스트 브로미치 앨비언. 이번 매치는 양팀 모두 4-2-3-1 구조 안에서 주축 멤버를 활용한 주 공격 패턴이 분명하지만 그 외에 뾰족한 plan B가 잘 보이지 않는다는 공통점을 가진다. 레스터시티는 바비 데코르도바리드와 조던 제임스를 중심으로 한 공격 패턴이 굉장히 위협적이며 바비의 안쪽 침투와 제임스의 box to box running을 전술의 중심에 두고 뒤에서 함자 차우드리가 세컨볼과 전환 수비를 커버하는 구조로 공격 흐름을 만든다. 그래서 전방 패턴이 한번 살아나면 하프 스페이스를 파고드는 침투와 박스 근처에서의 마무리가 연쇄적으로 이어지며 전후반 90분 동안 꾸준히 공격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 웨스트브로미치는 헤게베가 수비에서 1차 버티기를 막고 월레스와 몰럼비의 스위칭 플레이를 통해 측면 돌파와 이선 침투를 섞어 쓰면서 상대 박스를 두드리는 그림이 인상적이다.
특히 월레스의 직선적인 전진과 몰럼비의 에너지 넘치는 전진 러닝은 레스터시티 수비 라인이 높게 형성될 경우 뒷공간과 하프 스페이스를 동시에 위협할 수 있는 요소다. 서로 공격 진영에서 잘 해낼 수 있는 공격 루트가 명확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양팀 모두 이 패턴들을 통해 적극적으로 전진하며 공격적인 템포를 만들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최근 양팀 모두 유럽 대항전과 리그를 동시에 병행하면서 특히 주전급 선수들의 체력이 방전된 상태에 가깝다는 점이 핵심 변수다. 축구는 체력적으로 지쳐있으면 선수들이 경기장 안에서 감독이 원하는 전술을 제대로 구현해낼 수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압박의 조직력과 전환 속도가 떨어지며 전체적인 경기 운영이 루즈해질 공산이 크다. 레스터시티 역시 전방 압박 강도가 후반에 내려가는 팀이지만 차우드리와 제임스가 중원에서 버티는 힘이 있어 기본적인 수비 블록과 라인 유지력은 어느 정도 보장된다는 장점이 있다. 반면 웨스트브로미치는 월레스와 몰럼비의 직선적인 전개가 체력 저하와 함께 정확도가 떨어지면 곧바로 롱볼과 단순 크로스 위주로 패턴이 좁아지면서 전술 완성도가 더 빨리 무너질 수 있다. 서로 주 공격 전술 외에 뾰족한 plan B가 없는 상태라 전후반 90분을 같은 루트로 밀어붙일수록 디테일이 무뎌지고 결국 경기 양상은 점점 루즈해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루즈한 흐름 속으로 들어갈수록 레스터시티는 제임스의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바비의 안쪽 움직임으로 느슨해진 간격 사이를 한 번쯤 파고들어 마무리까지 연결할 여지가 남아있고 홈 응원의 에너지까지 더해지면 마지막 한 끗에서 유리한 쪽은 레스터시티가 될 가능성이 높다. 1위 경기는 양팀 모두 전방에서 자신있는 공격 루트를 들고 나오는 만큼 초반에는 서로 치고받는 구도가 나올 수 있다. 하지만 plan B 부재와 일정 누적으로 인한 체력 방전이 겹치면서 시간이 갈수록 전술의 디테일이 무뎌지고 전체적인 경기 운영은 루즈해질 가능성이 크다. 레스터시티는 함자 차우드리의 수비 커버와 조던 제임스의 에너지, 바비 데코르도바리드의 안쪽 침투를 앞세워 이런 루즈한 흐름 속에서도 한 번은 하프 스페이스를 파고들어 마무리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지고 있고 웨스트브로미치는 직선적인 전개 의존도가 높아질수록 결정력 기복이 커질 수 있다. 결국 홈 경기장의 분위기와 전방 패턴의 완성도까지 감안하면 이 매치는 레스터시티가 풀타임 기준 한 끗 차 승리를 가져가며 흐름을 자기 쪽으로 끊어낼 가능성이 높은 방향으로 무게가 실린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레스터시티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베트남 vs 요르단. 이번 경기는 단순한 점유율 싸움이 아니라 박스 안에서의 타점과 제공권 격차가 경기 흐름을 어디까지 휘어잡을 수 있느냐가 핵심이다. 베트남은 응우엔 딘박과 응우엔 꾸옥비엣을 앞세워 땅볼 위주의 연계와 빠른 전환을 통해 요르단 최종 라인을 흔들려 할 가능성이 크다. 측면에서 한번 접어 들어와 하프 스페이스를 파고들고 페널티 박스 안에서 짧은 패스를 주고받으며 슈팅 각을 만드는 움직임 자체는 나쁘지 않은 팀이다. 하지만 수비 쪽으로 시선을 돌려보면 백 쓰리 중앙을 책임지는 센터백 조합이 아시아 무대 기준으로도 신장이 작은 편에 속해 제공권 싸움에서 부담을 안고 들어가는 구조다. 반면 요르단은 윙포워드와 윙백이 터치라인을 넓게 쓰며 올라간 뒤 아민 알샤나이네의 머리를 향해 반복적으로 크로스를 띄우는 타점 높은 포스트 플레이를 전면에 내세울 가능성이 높다. 이 패턴은 베트남 수비가 가장 약한 지점, 즉 박스 안에서의 하이볼 대응과 세컨 상황 정리에 직격탄이 되는 루트라서 한번 흐름을 내주면 연속된 헤더 찬스를 허용할 여지가 크다. 또한 알사이아티와 알리무미가 이선에서 박스 안으로 차례대로 침투하면서 첫 번째 헤더 이후 흘러나온 볼에도 계속 압력을 가하는 구조라 베트남 입장에서는 공을 완전히 걷어내기가 쉽지 않은 그림이다.
그래서 베트남은 라인을 너무 올리기보다는 블록을 내리고 수비 숫자를 맞추는 보수적인 선택을 할 가능성이 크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이볼 우위를 가진 상대를 90분 내내 막아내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전방에서의 압박 강도가 조금만 떨어져도 요르단 수비와 중원이 여유있게 사이드 체인지 후 크로스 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박스 안으로 향하는 볼의 빈도는 더 늘어날 수 있다. 세트피스 국면에서도 요르단은 크로스킥의 정확도와 박스 안 타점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코너킥과 프리킥은 베트남 수비 입장에서 상당한 스트레스 구간이 될 것이다. 베트남이 반격을 노리며 측면에서 빠른 역습을 전개하더라도 요르단이 수비 시에는 백 쓰리와 더블 볼란치를 박스 앞에 촘촘히 세워두는 만큼 단기간에 다득점으로 이어지기는 쉽지 않다. 결국 이 경기는 베트남이 얼마나 버텨내느냐의 싸움이 아니라 요르단이 언제부터 하이볼 우위를 스코어로 연결하느냐의 시간 문제에 가까운 흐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전술 상성과 제공권 차이, 세트피스 위협까지 모두 겹쳐지면 흐름이 조금씩 요르단 쪽으로 눌려가는 전형적인 경기 양상이 연출될 수 있다. 1위 경기는 화려한 패스 워크보다는 박스 안타점과 제공권 격차가 승부를 가르는 유형의 매치업에 가깝다. 베트남이 응우엔 딘박과 응우엔 꾸옥비엣을 앞세워 역습과 연계에서 날카로운 장면을 만들겠지만 박스 안 수비력과 하이볼 대응에서 드러나는 구조적 약점을 완전히 숨기기는 어렵다. 반면 요르단은 아민 알샤나이네를 중심으로 한 포스트 플레이와 세트피스 패턴을 통해 꾸준히 압박을 가할 수 있는 팀인 만큼 시간 싸움으로 갈수록 요르단 승리 쪽 기대값이 높아지는 경기라고 보는 편이 합리적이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베트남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피사 SC vs 코모 1907. 이번 피사와 코모의 맞대결은 전체적인 경기 템포가 빠르게 치고받는 형식보다는 수비 조직과 포켓 공략의 효율을 중심으로 조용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 피사는 3백과 더블 윙백 구조를 통해 라인을 촘촘히 유지하며 마이스터를 향한 롱볼과 세트피스로 한 골 싸움을 노리겠지만 빌드업 템포가 느려 상대 조직을 크게 흔들어 놓기에는 한계가 있다. 전개 구간에서 마린이 볼을 소유하는 시간은 길지만 과감하게 라인을 끌어올리는 패스보다는 안전한 선택이 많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 버티기 어려운 압박을 받는 장면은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 있다. 반면 코모는 니코파스를 중심으로 좌우 스윙 패스를 반복하며 피사의 미드필드 라인을 계속 옆으로 흔들어 놓을 것이다. 이때 피사의 윙백과 측면 센터백 사이 혹은 중원과 수비 라인 사이에 형성되는 포켓 공간을 향해 두비카스와 보이보다가 절묘하게 침투에 들어가면서 결정적인 득점 찬스를 잡아낼 가능성이 크다. 두비카스의 타점 높은 헤더는 세트피스 상황뿐 아니라 오픈 플레이에서도 측면 크로스 한 번에 곧바로 골로 연결될 수 있는 무기라서 피사 수비 입장에서는 크로스 차단부터 쉽지 않은 과제가 된다. 피사가 라인을 내리고 두 줄 수비로 버티려 해도 니코파스의 패스 각도와 두비카스의 움직임이 맞아떨어지는 순간에는 결국 크로스 한두 번만 제대로 허용해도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다. 코모 역시 기본적으로 수비 조직을 중시하는 팀이라 전방에서 무리하게 숫자를 많이 쏟아붓지는 않겠지만 포켓과 공중볼 싸움에서 확실한 옵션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피사와의 차별점이다. 그래서 전반에는 서로 조심스럽게 라인과 간격을 확인하는 탐색전이 이어지겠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니코파스를 중심으로 한 스윙 작업과 두비카스의 침투가 조금씩 더 날카롭게 살아날 여지가 크다.
결국 이 경기는 다득점 양상보다는 루즈한 흐름 속에서 코모가 만들어내는 몇 차례의 포켓 공략과 크로스가 승부를 좌우할 가능성이 높고 그 한 번의 마무리를 책임질 후보 역시 두비카스로 무게 중심이 쏠린다. 1위 경기는 화려한 난타전보다는 라인 간격과 포켓 공략이 조용히 승패를 가르는 전술형 매치업에 가깝다. 피사가 홈에서 수비 조직을 앞세워 끈질기게 버티겠지만 니코파스의 스윙 패스와 두비카스의 타점 높은 마무리 그리고 보이보다의 침투까지 고려하면 코모의 공격 루트가 한 수 위로 평가된다. 결국 루즈한 흐름 속에서도 한번 만들어낼 수 있는 찬스의 질에서 차이가 나는 만큼 코모가 집중력 있는 한 골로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더 높다는 쪽으로 정리할 수 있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피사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